오리 한 마리 사서 제대로 발라 먹고, 오리 살 바른 거 뼈만 남은 거 세 마리 삼천 원 주고 사가지고 그 국물 푹 내가지고 뼈대기 붙은 살 다 뜯어 먹고, 그 뼈 국물로 수제비 해가지고 한 그릇 또 먹고. 이야, 대한민국 경제가 삽니다. 경제가 살아. 대단합니다. 대단해요. 거기다가 밥 한 숟가락 말아서 먹으면 끝내줍니다.
아놀자.
살 다 발라 먹고, 또 그 국물은 또 밥 말아 먹고, 또 아들 출근할 때 그놈 아침에 데펴서 밥 한 댕이 놓아서 주고.
그거 안 질리게 먹는 아들도 잘 만난 거 아니에요?
그럼 안 질리게 먹는 아들도 잘 만나죠.
조금 먹어. 그럼.
아빠랑 놀자? 안 놀자.
아놀자.
엊그저께 오리탕 먹은 거 그 국물로 들깨 넣고 수제비 끓이면 참 맛있겠다 싶어서 한번 수제비 해봤습니다. 맛있게 해먹. 오리 수제비, 오리 수제비.
아빠 depression 알아요? 이거 중요한 거라 얘기 좀 열심히 하고.
틀니 아니야?
그러니까.
오리뼈가 틀니같이 생겼습니다. 틀니. 꽃, 저기 젓가락 좀 빨아서 먹어. 고춧가루 묻히면 안 되고 밑에 바닥 이거, 아, 이거 봐, 벌써 나 잘 안 지워. 산포도. 그래, 잘 생각했다.
여기다 밥 말아도 돼요.
아빠 중요한 얘기 꼭 들어요. 근데 고물가가 높으면서 올려야 돼. 나중에 이게 안정화 되거든요. 근데 반대로 근데 물가가 떨어지면은 그 뭐지? 아무튼 간에 안 좋은 효과가 생긴대요. 그래서 이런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옷을 하나 사입으려는데 내가 미루면 미룰수록 옷값이 떨어져요. 그럼 당연히 옷을 안 사겠죠? 그러면 이게 당연히 이 옷에 들어가는 이제 원재료도 이제 안 쓰겠죠? 원재료 안 쓰게 되면 당연히 사람을 안 쓰겠죠? 사람을 안 쓰게 되면은 사람은 잘리겠죠? 그렇게 되면서 이제 나라가 이제 점점 이제 망해간대요. 그래가지고 어 그래서 면서 이제 경기가 어려우면서 이제 나라가 망하는 건데, 이제 반대로 이 물가가 오를 때 이제 안정화가 되면은 이제 그만큼 나라가 굳건해진다는 얘기를 해요, 그게.
경기가 어렵다고.
근데 제 얘기는 아니에요, 아직까지 다른 거예요. 그래서 이 물가가 높, 높아서 나쁜 것도 있지만 또 물가가 많이 떨어져서 그것도 나쁜 것도 있대요.
걱정하지 마세요. 대한민국 땅 오천 년 역사 단군 이래 수없이 전쟁도 많고 기근도 많고 죽을 일도 많고 이제 끝이다 했는데 지금까지 버텨왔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사장님.
예, 어서오세요.
이제 식사하세요?
네.
어제 천 원. 어제 천 원.
어.
이거 이렇게 늦게 나오셨어요? 천 원. 천 원이면 네. 아까 손님 있길래. 음. 예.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식사하세요. 예, 빨리 빨리.
늦게 나오셨네?
네. 수고하세요.
예, 가세요.
네.
아빠, 어떤 아이, 이게 진짜 저도 어떻게 하다 유튜, 유튜브로 봤는데 어떤 아이가 엄마한테
응.
좀 말아봐, 맛있어.
유튜브로, 아니 저기 뭐지? 주식을 한다고 엄마를 설득시켰어요. 저 그렇게 터, 똑같이 설득시키면 아빠 넘어올 거예요?
내가 너, 너한테 언제 주식 하지 말라고 했냐? 하고 싶으면 하라 했지. 넘어가 안 넘어가겠어?
이 아이가 자, 부모님이 어떻게 힘든 거 아니까 돈 얘기를 했어요. 자기는 이제 뭐지? 독일 고등학교 독일 졸업을 하고 이제 저기 나사에 가서 연구를 해야 하는데 거기서 이제 가려고 하면은 식비랑 이제 사 년 그 사 년이라는 그 기간과 해서 총 이십칠억이 필요하대요. 근데 엄마 아빠가 그걸 돈이 없으니까 내가 벌겠다. 그러면은 나는 주식을 하겠다는 하거든요. 그것도 초등학교 육 학년이.
초등학교 육 학년이 통도 그냥 이십칠억을 설정해서 움직이고.
어렸을 때부터 돈 맛을 알면 안 돼.
그러니까 지는 돈 벌어서 나 저기 간다고 나사 가려고 피, 필요한 비용을 엄마한테 부담 안 가서 자기 간다고.
그런 건 기특하지만 안 좋은 점도 있다.
아빠, 저 그럼 하나만 물어볼게요. 아빠, 예를 들어서 아빠가 주식을 해요. 주식을 하려고 해요. 예를 들어서. 근데 보통 이제 주식을 하려면 자기 십분의 일을 쓰거든요. 그리고 거기서 이제 십분의 일을 쓰고 이제 더 하고 싶으면 이제 거기서 이제 내가 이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밥을 사 먹는던가 아니면 이제 회식을 간다던가 아니면은 뭐 간식을 한번 그런 여가 그 취미생활 있을 거 아니에요. 하다못해 이제 나가서 커피를 먹던가 요즘 커피값 다 올랐으니까. 근데 그거를 줄여도 십분의 일은 더 투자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아빠는 할 거예요?
너가 해. 과자값 줄이고.
아, 오리 한 마리 사서 제대로 발라 먹고, 오리 살 바른 거 뼈만 남은 거 세 마리 삼천 원 주고 사가지고 그 국물 푹 내가지고 뼈대기 붙은 살 다 뜯어 먹고, 그 뼈 국물로 수제비 해가지고 한 그릇 또 먹고. 이야, 대한민국 경제가 삽니다. 경제가 살아. 대단합니다. 대단해요. 거기다가 밥 한 숟가락 말아서 먹으면 끝내줍니다.
근데 아빠 절약 같은 거 안 해봤어요?
응?
절약?
절약? 삶이 절약이다.
그럼 절약 유튜버야 이참에 아빠가. 요즘 불경기인데.
삶이 절약이지.
우리
등, 등뼈 오 킬로그램 만 원 주고 사가지고 꼭 과서 그놈 시래기 넣고 한 끼 두 끼 세 끼 살 다 발라먹고, 또 그 국물은 또 밥 말아 먹고, 또 아들 출근할 때 그놈 아침에 데펴서 밥 한 댕이 놔서 주고.
그거 안 질리게 먹는 아들도 잘 만난 거 아니에요?
그럼 안 질리게 먹는 아들도 좀
죽 조금 먹어. 그럼.
막 맨날 아, 아, 뭐지? 하루 건너 하루 한 번 먹는 것도 아빠 보통 힘들어요.
그게 우리 전략이야, 우리 집에.
그리고 오리도 삼 일 우려 먹고 진짜.
밥 조금 말아서 먹어, 거기다.
보양식에 보양식.
진짜 맛있어.
그냥 많은 게 다 맛이에요. 어차피 먹을 아니 어차피 먹을 사람도 없을 것 같긴 한데.
아니, 엄마 좀 줘야지. 맙소사.
뭔데 그거 줬다 뺐는 제일 나쁜 사람이래.
아니, 줬다 뺏는 게 아니라 네가 가져갔지.
네가 다 통째로 가져갔지.
엄마가 뺏은 게 아니야. 엄마 물어보지도 않고.
줬잖아 아무거나.
엄마 드실래요? 하고 물어보고.
이게 제일 중요한 거니까 물어볼게요. 주제도 하나 주시고요.
맨날 주네디야.
아 저한테는 중요해요.
이렇게 바닥에 다.
어차피
음, 여기서 너야 엄마가.
여기다 놔, 더 떨어졌어.
진짜 떨어져 엄마.
여기다 놔, 떨어져.
주식은 어차피 떨어질 때 올라갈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처음으로 할 때 이제 그러면 이제 싼 가격부터 나요 아니면 비싼 거부터 하는 게 나아요? 아 처음 할 때는?
운전 초보 운전 배웠는데 처음부터 벤츠 끌고 다니냐? 똑같은 거지. 처음에 경험 삼아서 파는 법, 사는 법, 또 기다리는 법, 땡기는 법, 올리는 법, 내리는 법 조금 갖고 하다가 이제 어느 정도 요령이 생기면 좀 내 여유도를 갖다가 한번 또 해보고 그러는 거지.
그래가지고 제가 알아본 게 있어요. 거기 보면 이제 이제 삼성전자가 거의 한 지금 육만 천 원이거든요. 그거보다 밑에 있는 게 종, 종근당 그 홀릭스랑 그 밑에가 아이스인가 에이스 동서가 있어요. 도, 동서식품 아빠이죠. 그게 지금 그나마 이제 좀 저렴하거든요. 주식 국가가. 그것도 한 오만 원 또 미만이니까. 근데 지금 또 달릴 수도 있어요. 저 예전에 본 거니까. 그래서 일단은 그런 이제 육만 원 미만 해가지고 하는 거 있잖아요. 이제 좀 이제 생긴 지 얼마 안 되는데 좀 이제 아는 만한 이제 이름 같은 거 그걸로 이제 시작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서 물어봤어요. 그게 낫잖아요.
저쪽 손은 뭐냐.
저 봤을 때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어쩔 수 없는 게 촬영할 때 보면 한쪽 이렇게 손 없는 사람 같아.
근데 나만 그런 거 아니야. 우리 다 그래. 꽃피다 때 빼고 다 한숨 없이 다 먹고 있어 진짜. 아 진짜로? 진짜 꽃피라다 말고는 다 손 한쪽씩 없어. 이거 나만 문제인 건 아니에요 솔직히. 고치려면 다 고쳐야 돼.
참.
엄마도 김치 좀 사서 조금 내려갔잖아. 그래서 안 하려고 자꾸 이게 웬만하게 잡으려고 하는데 또 막 진짜 잡을 것도 없다 이래.
아들 도망가기 전에, 응? 엄마가 도망가네. 아, 아들 도망가기 전에 인사하겠습니다. 오늘 또 행복한 식탁, 건강한 식탁, 여러분이 건강을 위해서 우리는 오늘 또 웃음과 기쁨과 즐거움과 맛있는 식탁으로 여러분들에게 선물합니다. 여러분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 안녕. 오늘은 바로 오리 뼈 푹 고운 거로, 예, 들깨 넣고 수제비 끓였습니다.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보양식입니다. 덩어리가 땀이 후끈후끈 납니다. 예, 가성비 끝내줍니다. 여러분 가까운 동네 한번 찾아가 보세요. 재래시장에 찾아가 보세요. 오리 살 싹 발라내는 거. 그런데 보면은 웬만한 데 보면 살이 좀 많이 붙어 있어요. 그런 거 한 마리에 천 원, 세 마리 사다 푹 구워가지고 그 국물 끓이면은 거기에 살도 많이 떨어지고 또 찹쌀 넣어가지고 죽 끓여서 이렇게 드시면 참 좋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아, 오늘은 아들이 도망가기 전에 제가 먼저 끝냈습니다. 아직도 시간이 많이 남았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네, 그야.
야.
아들 잘 가.
아빠랑 놀자, 안 놀자.
아놀자.